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이터 분석 방법을 정리해드리는 데이터인사이트연구소 김진서 소장입니다. 혼자서 시작하는 보건의료 데이터 통계 분석, 의학 연구를 주제로 하여서 설계에서 분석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의학 연구에서 꼭 필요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 목차를 우선 함께 훑어보겠습니다. 총 세 가지 내용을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 독립변수의 이해. 두 번째, 종속변수의 이해. 세 번째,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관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분석 연구에서 자주 등장하는 용어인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독립 또는 종속과 같이 평소에 자주 사용하지 않는 단어들이라서 익숙치 않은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생소하지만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오늘 꼭 이해하시고 앞으로 즐거운 연구를 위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독립변수 그리고 종속변수라는 개념은 회귀분석에서 많이 등장을 합니다. 향후 일곱 번째 시리즈에서 회귀분석을 다룰 예정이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독립변수의 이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독립변수는 영어로 Independent Variable 이라고 표현하고요. 알파벳으로는 X라고 표시를 합니다. 또한 설명변수라고도 불리는데요. 분석 도메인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고요. 분석 형태에 따라서 또 이름이 달리 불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쉽게 다가올 수 있는 설명변수라는 개념을 가져왔습니다. 종속변수를 설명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설명변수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종속변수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는 변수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크게 독립변수는 두 가지 역할을 한다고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영향력 탐색입니다. 독립변수가 특정 결과를 초래하는 요인으로서 얼만큼의 영향력을 미치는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결과를 예측하는 역할도 합니다. 치료의 성공 여부 또는 질환의 발병률과 같은 종속 변수의 결과를 설명하고 결과를 예측하여 예후를 미리 평가하는 역할도 수행합니다. 따라서 독립변수란 분석 과정에서 어떤 변수를 독립변수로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구 결과의 타당성을 확보하기 위해 어떤 변수를 독립변수로 선택하는지가 중요한 역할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종속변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속변수는 영어로 dependent variable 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알파벳으로는 Y라고 표시를 하고요. 또한 결과 변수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이 종속 변수 또한 상황에 따라 이름이 달리 불리는 특징이 있는데요. 가장 쉽게 설명될 수 있는 표현인 결과 변수라는 용어를 가져왔습니다. 종속 변수 또한 두 가지 역할 나눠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 연구의 결과입니다. 종속 변수란 연구에서 궁극적으로 확인하고자 하는 결과를 측정하는 변수이기 때문에 결과 변수라고도 불립니다. 두 번째, 가설 검증입니다. 종속 변수란 연구의 결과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독립변수의 변화에 따라 영향을 받는 변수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독립변수와의 관계를 통해서 연구의 가설을 검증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종속변수를 올바르게 정의하고 측정하는 것은 연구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설을 입증하고 새로운 지식을 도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독립변수, 즉 설명변수와 종속변수, 즉 결과변수의 관계는 연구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구를 통해 입증하고자 하는 내용을 연구가설로 설정을 하는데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관계로 가설을 검증하고 또 새로운 지식을 도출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분석 연구를 상관분석이라고 합니다. 독립변수가 변할 때 종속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 연관성을 파악하는 경우 이를 통해 두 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독립변수가 증가할수록 종속변수도 함께 증가했다 라고 하면은 두 변수는 양의 상관관계를 갖습니다. 반면에 독립변수가 증가할수록 종속변수가 감소한다. 이러한 경우 두 변수는 음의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측에 있는 그래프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가로축이 X이고 세로축은 Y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독립변수는 일반적으로 X라고 표현을 하고요. 종속변수를 Y라고 표현합니다. 따라서 이때 X축은 독립변수로 볼 수가 있고 Y축은 종속변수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보이는 이 점들은 한 개 한 개가 모두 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이 점의 X축에 해당하는 값을 x1이라고 하고 Y축에 해당하는 값을 y1이라고 한다면 여기에 해당하는 이 대상자에 대해서 정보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다수의 점들 간의 선형성을 확인하는 분석을 상관분석이라고 하는데요. X가 증가할수록 Y도 함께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양의 상관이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를 통해서 연구를 통해 입증하고자 하는 내용인 연구가설을 입증하고 새로운 지식을 도출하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학 연구에서 꼭 필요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에 대해 정리하겠습니다. 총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독립변수의 이해에서는 독립변수는 즉 설명변수다라고 소개해드렸습니다. 종속변수를 설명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설명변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종속변수의 이해에서는 종속변수는 즉 결과변수다라고 소개해드렸습니다. 종속변수란 연구에서 궁극적으로 확인하고자 하는 결과를 측정하는 변수이기 때문에 결과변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관계에서는 두 변수의 관계로 가설을 검증하고 새로운 지식을 도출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혼자서 시작하는 보건의료 데이터 통계 분석, 의학 연구를 주제로 하여서 설계에서 분석까지 알아보는 과정 중에 다섯 번째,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 그리고 행복하세요, 여러분.